아니 무슨 뭐 아무런 그것도 없이 갑자기 꺼져버렸어. 배터리도 많은데 왜 그러지? 그냥 갑자기 꺼져버렸는데? 어, 리하이 정수리님 리하이. 어, 왜 꺼졌지? 이상하네. 들어왔어 다시? 너 뭐하냐? 어, 갑자기 꺼졌어. 희한하네. 어, 갑자기 그냥 갑자기 그 꺼졌어요. 어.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아, 그니까. 근데 이제 어차피 뭐 방송 시간 얼마 안 남아가지고. 그니까 갑자기 꺼졌어요. 그냥 뭐 무슨 뭐 경고도 없이 그냥 바로 꺼졌어. 희한하게. 와, 저 이제 눈썹 위에 산이 자라고 있습니다. 어, 또 수지한테 한번 그 다듬어 달라 했는데 산 자라고 있죠, 여기. 산 자랐지 또.
응.
어.
오만 원 주면 해줄게.
이 여자가 이제 자꾸 돈을 뺏어가네 진짜.
뭐 돈을 언제 줬다고 돈을 줘.
또 그거 있었어? 응.
왜 아무도 안 들어와?
그러니까 다시 안 들어오나 봐 이제. 에이, 꺼졌으니까 이제 가야겠다 하고 갔나 봐. 어, 오늘, 오늘 방송은 딱 여기까지 할까요 그냥? 어차피
눈썹이 무동산이 되어간대.
어차피 이제 한 시 되려면 십오 분도 안 남았는데. 음. 어, 어, 들어오기 시작하네 이제. 어, 다시 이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laughs> 아, 진짜? 아니 갑자기 꺼졌어요. 아무 예고 없이 그냥 꺼져버렸어. 아, 오늘 승모 운동했는데. 아, 호이님. 아, 리하이입니다. 리하이. 아, 어, 임창렬님.
아 진짜? 아니 아니 그 갑자기 이제 아무런 예고 없이 그냥 꺼졌어요. 핸드폰이 갑자기 꺼졌어. 음. 와 근데 오늘 피곤하다 진짜 진짜. 어, 너 내일 몇 시에 나가?
내일 나 컴퓨터 고치러 가야 되는데.
음 같이 가야지 뭐. 음. <clears throat> 아이고 고양이 대니님 거짓말. <laughs> 처음 본 거 아니잖아요. <laughs>
<laughs>
우리 아까 그 아이폰에 천팔십 피 말고 칠구, 칠이공, 아 그거 한번 킬 때 그런 거 없는 것 같았어요. 그런 거 한번 그냥 음. 아 또 벨트 주세요. 또 뭐 벨트를 뭐, 아 벨트가 뭐야 도대체. <laughs> 어? 벨트가 도대체 뭐예요? 벨트가 뭡니까?
근데 고양이 대님 저도 있었어요.
음. 아니 그 벨트가 뭔지 이야기 좀 해줘봐요. 그래야 내가 뭐 주든지 안 주든지 할 거 아니야. 저거 막 무슨 막 그 이상한 뭐 암호 같은 건가? 형님 허리 안 좋아서 입원 중입니다. 어 허리가 왜요? 다치셨나요? 음. 아 이게 방폭이야.
어, 저도 한 명 남아 있었는데 저였는데.
아. 챔피언 벨트? 집에서 허리 운동 간단한 거. 우리가 그 허리 운동은 집에서 간단하게 하는 건 이제 브릿지 운동이죠. 브릿지. 브릿지 운동. 가장 대표적이고 간단한 허리 운동. 음.
근데, 근데 그것도 허리를 꺾어서 운- 전방을 너무 심하게 해버리면 허리에 안 좋아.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중립을 잘 지켜야지.
음. 음. 한번 보여주실래요?
아니요. 저 피곤합니다. 허리 근육이 약하니까 목가래근을 강화를 시켜야죠.
음. 아 집에 난방, 아 제 아는 분 물어봐 줄게요.
가열근.
아 아롱티비님 감사합니다. 집에요. 저희 집은 진짜 더워요. 아 저는 잘 때도 더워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불도 안 덮고 안 덮고 자요 요즘에는. 음.
좋겠다. 난 추워 죽겠는데 오빠가 이불 다 끌고 가가지고.
음? 나 이불 안 덮는데?
끌고 가서 다리로 꽉 자매고 자잖아.
아 다리로 끼고. 아 저희 집이 덥기도 하고 근데 제가 벗는 이유는 더워서 벗는 게 아니라 네, 몸 자랑하려고 벗는 거죠. 아이 어깨가 씨.
필라테스 해보세요. 허리 아프시면. 진짜.
어, 왜 수지 뭐 발끈했어 또?
아니, 나 발, 발 껴서 목말.
아, 오늘은 딱 방송은 어, 딱 한 시까지만 해야겠다. 한 시까지만. 자회사 공무원 신분에 직장 다니면 결혼감으로 나쁘지 않을까요? 기준이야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아, 저는요, 저 결혼할 때 저 진짜 뭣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뭣도 없는 사람이었어요. 일단 너무 상대의 좀 막 직업을 보고, 아, 당연히 직업 보기야 하겠지. 근데 내가 너무 어린 나이에 결혼해가지고 수지는 제 직업이라든지 어, 그런 걸 보고 결혼하진 않았어요. 음. 어, 저 에세 체인지 업입니다. 근데 요즘에 좀 그런 기준을 너무 높게 잡아놔서 다들 결혼하기 많이 부담돼서 결혼도 많이 못할 것 같아요, 솔직히. 나 결혼할 때는 저는 진짜 뭐가 없었거든요. 아, 나는 그냥 돈만 모으고, 모으고 있었지. 왜냐면은 결혼하기에는 솔직히 부끄러웠죠, 그때는. 음. 코레일 정도면 아주 좋은 신랑감 아닌가요? 음. 일단 안정적이면 너무 좋은 신랑감 같은데. 아, 와이파이를 꺼버릴까? 와이파이를.
아, 콧구멍이랑 <laughs> 너무 가까워서.
아, 내가 너무 추워져서 운동 안 했다고 금, 급격히 일주일 만에 살이 오 킬로그램가 쪘는데 가능한 건가요? <laughs> 오 킬로그램요? 기회다. 이제 지금 운동 가야 된다. 지금 운동 가서 근력 운동하면 몸 좋아져요, 지금. 음.
저 화내죠. 가섭다고.
그래도 코레일 결혼할 정도면은 좋은 거 아닌가요?
근데 진짜 직업?
음.
직업도 중요하죠. 하지만,
저는 조금 직업보다는 그 사람의 좀 성실함, 나는 성실함을 보는 거를 네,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요?
아, 직업군에 달라, 따라 다르지.
어, 매일 두 시간씩 걷고 식단은 샐러드랑 닭가슴살, 과일만 먹는데 그러면은 이제 어, 잠깐만, 탄수화물이 없어요? 어, 우리 탄수화물도 적당히 좀 넣어주시고 우리가 뭐 식단이 딱 하루에 한 끼만 먹으면 절대 안 빠집니다. 음.
음.
저는 기차 중소 쪽이고 역무원 준비 중인데 고민 중이네요.
에휴, 참 세상 왜 이렇게 됐나.
어, 연두님 안녕하십니까. 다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이제 수지 타임 한번 하고 이제 슬슬 마무리해야겠다. 이제.
좀 치우고 있을래, 그럼? 안녕하세요. 코끼리도 채식만 한대요, 라님. 맞아요. 코끼리도 채식만 하는데, 근데 웃긴 건 우리가 먹는 것보다 몇 톤을 먹어요, 코끼리는.
음.
창원님,
어, 저 왜 부르시죠?
진짜 많구나.
음? 음. 아, 저는 근데 그 이런 뭐가 뭐가 좀 싫으냐면 어차피 어차피 그 말 안 해도 제가 치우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치우기가 싫어.
뭐래.
음.
장난하고 있네, 또.
너 맨날 안 치운다고? 아, 그러면 여기 딱 말해봐. 맨날 내가 치우냐 안 치우냐 그것만 말해봐.
치워.
맨날 치우지.
어.
그러니까 말 안 해도 치울 건데 치우라고 하면 아이씨 몰라 난 치워 이래버려 나는.
알았어. 그러면 말 안 하고 있지, 뭐. <laughs> 형님 유튜브 이름이 강창원인 줄 알았는데.
아, 저 걍창원입니다. just changwon. 음.
근데 오빠가 좀 이래요.
음?
재수없어. 그죠?
음. 아 근데 나는 어 그 좀 약간 조금 뭐라 해야 되지?
논리적이지가 않아. 그게 무슨 논리야.
어 좀 어 이상한 거 꽂히는 게 아니라 꼭 뭔가를 하지 말라 하면 더 하고 싶은 거 있죠.
좀 이상해. 이상한 거에 꽂히는 거지 뭐.
어.
그러면은 치우지 마. 치우지 마.
어? 어?
<laughs>
아무튼 그래요. 뭐 군대 갔을 때 뭐 하지 말라 하면 더 하고 싶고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우리 민키, 아 민기 또 이런 거 보고 있으면 나 창피하잖아. <clears throat>
민기가 또.
아, 저 엠비티아이 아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 아이에스에프제이. 정년 안정적인 그 빼곤 청개구리 심보죠. 아, 우리 민기, 아 너무 오랜만인데. 마 개새야 구역질나 옷 입어라. 와갖고 입혀주라. 내가 너가 옷 입혀주면은 어, 옷 입고 방송해줄게. 와가지고 뭐냐 나 옷 입혀줄 자신 있냐? 응? 아, 민기. 스테로이드는 말 그대로 몸 좋아지게 하는 약물이죠. 여자들 운동 별로 안 한 남자 백칠십오 정도 기준 백칠십 킬로그램. 아, 키가 백칠십에 칠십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 남자는 그래도 조금 체중 나가고 좀 듬직해야 좋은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옷 벗고 방송하는 거예요. <laughs> 저 큰 스님 저런 애들은 내 앞에 오면 진짜 어 그냥 눈 깔고 그대로 지나갈 거야 아마.
<clears throat> 아, 하체 한번 보여드릴까요? 하체. 아, 또 큰 스님 하체 와가지고 어? 아, 제가 제 정도면은 장근육이죠. 저 정도면. 저 정도면 장근육입니다. 제 가슴만 커가지고. 어. 아, 형님 바닥 짚을 때 시큰거리는 건 헬스를 쉬어야 되나요? 좀 병원에서 좀 치료받고 아니면은 어, 손목 보호대 같은 거를 한번 해보세요. 나는 항상 저도 이렇게 하면은 불편해요, 손목은. 근데 운동할 때는 이상 없어요.
병원을 좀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그런 거는 병원 가봐야 돼. 우리가 터널 증후군일 수도 있고. 음. 아, 이 하체 보여줘야겠다. 아, 나 진짜 자존심 상해본게 보여줘야겠는데. 기다려봐. 일단 상체 한번 보여주고.
가슴 키우는데 닭을 몇 마리 잡았냐는데?
한 몇 마리 잡았을까? 아, 일단 하체 한번 보여줄게요. 아, 아, 다리 쥐날 것 같아. 아, 제가 형님을 좋아하는 이유가 위통 까나 했을 때 아주 이쁘게 큰아이 말투장이 뚱뚱하게. <laughs> 일단 수지야 일로 와. 내가 치운다니까 또. 응? 아, 나 지금 탈모 관리하고 있어요 지금. 아, 저 내추럴 아닙니다. 예. 음. 그리고 운동하는 먹방 유튜버라고 <laughs> 해주셔서 진짜. 아니, 우리 제이와이제이님 하체할 때 많이 보고 계셨구나. 예. 운동선수도 쥐나요? 아, 쥐나죠 당연히. 와, 앉았다 있을 때 몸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일어나니까 몸 장난 아니시네요. 아, 또 body check 한번 해드릴까요? 응? 아, 근데 제가 내추럴 아닌 거는 뭐 다 아는 사람이어가지고, 아, 사실이어가지고. 음.
음식물 처리 지금 하고 있는 거였어?
음. 아까 음식물 그거 넣었어. 음.
더?
아, 하체 자세히 보여달라고요? 일단 상체 한번 보여주고. 흑!
뭐가 제일 아프지?
궁금한 게 주사하면 백 번 들 거를 백이십 번 들게 해서 근육이 커지는 건가요? 아니요, 저는 이제 약물에 대해서 잘 모르긴 한데 일단은 주사를 하면 백 번 들 거를 백이십 번 못 들어요. 음.
들고 싶어도 일단 근육이 털려요. 못 들어. 음. 여드름은 약물 자체가 이제 호르몬이고 우리가 단백질을 빠르게 어, 흡수시켜주고 또 거기에 회복도 도와주는 거기 때문에 여드름이요. 여드름은 나는데 제가 좀 여드름에 좀 예민해가지고 여드름 날 것 같으면 그냥 약 먹습니다. 여드름 약 같은 거. 음. 아니 많이 이렇게 들어와 주시고 소통 잘 해주시면 또 스패너 달아드립니다. 음. 아, 우리 수지 타임 한번 갈까? 아, 수지 보여달라 난린디. 아니에요. 근데 그 크레아틴 먹는다고 해서 얼굴이 너무 많이 붓진 않아요. 근데 충분하게 물 많이 먹어주고 하면 또 네, 괜찮습니다. 음. 그죠? 자. 아우, 코딱지.
아, 진짜.
애기 궁금합니다. 저희 애기요? 저희 애 셋이에요. 셋. 어. 아니 수지가 다 치우면 내가 치운다니까?
됐어. 늘 그렇잖아.
아니 나 진짜 이런 것도 이해가 안 된다 진짜. 어? 저 이름이 강창원이에요. 아, 얼굴 빼고 아니야. 어, 사람은 얼굴, 아, 얼굴 좀 많이 좀, 어, 그러긴 하지.
아, 이거 뭐가, 뭐가,
그 시기 하긴 하지. 애, 애 셋입니다. 애 셋.
뭐가 거시기?
치운다니까. 아니 근데 아니 그, 아, 이것도 나 이런 것도 좀 할 말이 있어요. 아니 내가 아씨 말 안 할란다 진짜. 아, 배방구 언제든지 오십시오.
해봐.
아, 이따가 아이폰 칠백이 잘 보내놨어요. 오픈. 아, 네, 오픈 오픈 채팅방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음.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잘 치워요. 제가 오늘 설거지하고 뭐냐 집 청소 돌리고 어 애들 밥 점심 저녁 밥 다 차려주고 또 뭐하냐 뭐 했냐 오늘. 어 그렇게 했어요 오늘. 음. 아, 우리 막둥이 아홉 시에 등원시켜주고 여덟 시 사십 분에 어, 등원시키고. 오, 내가 다 했는데. 응?
아, 배불러.
할 말 없잖아. 봐봐. 할 말 없어. 이 아줌마 할 말 없어. 봐봐. 응? 아까 음식물도 내가 다 처리하고. 아니 이런 남편 봤나요?
나 집에 오자마자 청소기 돌리고, 빨래 돌리고, 어?
응? 응.
애들 장난감 다 정리하고, 쓰레기, 비- 쓰레기 다 정리하고, 빨래 다 개고.
음. 이렇게 이렇게 말하면 한도 끝도 없어. 그냥 그래 잘했어. 일단 수지 한번 수지 타임 한번 가겠습니다.
맞아.
음.
내가 매일 하는 건데 그걸로 생색내는 거야.
뭘 생색내? 내가 지금 한 몇 달 동안 하고 있는데 지금.
아니, 내가 결혼, 애나, 오빠. 내가 일하기 전에는 다 내가 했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잘못했어. 남자는 여자를 이길 수가 없어. 오케이?
아니, 근데 제가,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일을 시작함으로써 이렇게 오빠가 집안일을 하게 됐거든요. 근데 그 전에는 진짜 다 제가 했어요. 오빠 집에서 손 하나 까딱을 안 했어. 수지야, 뭐 먹자. 어, 밥 차려서 주고. 그러면 그대로 두고 가요. 대박이죠. 진짜 그랬던 사람이에요. 근데 무슨 존이야. 아니에요. 더 바른 아예 진짜 나 이제 말 안 할래. 에휴, 아니다. 나 이제 부사님 앞에서 뭔 말 못하겠다. 저 부사님 이제 저희 그 거기 갈 거거든요. 한번 애들이 갑자기 우리도 부산을 안 간 건 아닌데 부산을 갔는데 애들이 엄마 왜 우리는 호떡을 안 먹었어? 엄마 왜 우리는 거기서 오뎅을 안 먹었어? 막 씨앗 호떡을 왜 안 먹었냐 부산을 갔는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막 그런 걸 먹질 않았던 거야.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해외여행 갈 때 부산에서 비행기 타거든요. 그리고 나서 일 박은 부산에서 좀 있다가 오려고. 그래서 애들이랑 먹을 거 먹고. 그니까 그 피자 먹으려고. 이재모 피자. 응. 그래서 그거 먹으려고 그걸 이야기한 거였어요, 어제도. 물떡, 물떡 먹어보려고요. 아니, 근데 애기들이 가고 싶다, 아니, 먹어보고 싶다는 거예요. 왜 엄마 우리는 그거 안 먹어봤어? 막 이러니까 조금, 어, 진짜 안 먹어보긴 했네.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저희 후쿠오카요. 푸쿠옥.
광주는 이제 국내선만
맞아. 광주가 무안이 그나마 있었거든요. 근데 무안도 지금은, 네.
사고 나가지고.
진짜 물떡, 저는 물떡 좋아해요. 저 물떡 좋아해요.
오, 부산역을 한번 가야겠구만.
이재모 피자, 근데 이- 여수는 그리고 나서 여수 갈 거예요. 저희 친정이 여수라.
음.
네. 부산 가서 하루 자고 먹고 그 다음에 여수 가서 있다가 와야겠죠? 네. 납작당면. 어, 납작당면도 안 먹어봤어. 우리. 그죠, 오빠?
음.
비빔면.
뭐 먹어야 돼요? 전 근데 이재모 피자는 꼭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다들 줄 서, 있, 엄청 줄 서 있다는데 못 먹는다던데? 포장을, 어, 포장을 해야 된다 하던데?
이재모 피자?
맞죠? 포장해야 먹을 수 있고 안 그러면 못 먹는다 하더라고요. 근데 포장해도 맛있다고 여러 개를 포장해 오라던데? 그 정도로 맛있나? 물떡 열 개? 진짜? 진짜 먹어보고 싶긴 해요. 물떡 우리 애기들도 좋아해서 오픈런을 해야 돼. 저는 애기 키울 때 친정에 너무 많이 갔죠. 진짜 아주 많이 갔어요. 저는 일주일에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애 낳고는 친정 엄마도 많이 와주시고 음, 여수는 오동도 여름에 가면 죽음이더라. 맞아요. 근데 저는 아 그런가? 형제국밥도 안 먹어봤어. 저는 그 거기 부산 가서 제일 맛있게 먹었던 게 생선국이었는데 그 그 아는 사람 생선국 말해줘봐. 생선국.
할 거야 안 할 거야?
생선국. 아니 말해줘 보세요. 아는 사람 생선국. 아니 아니 아니야. 그 이렇게 맑은 국물이었거든요. 딱 그것만 팔았는데 그거 한 번 먹었는데 진짜 맛있던데 우리 애들도 잘 먹을 것 같은데. 아니 복지리 말고 한 번만 말해줘봐요. 부산. 부산의 생선국 이름 뭐였지? 나 그거 그건 한 번 더 먹어보고 싶은데 우리 애들 좋아할 것 같은데. 아니야, 도다리 미역국 이게 아니고 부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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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세요? 부산 깡통씨 아니 부산 그 생선국 말 어 동태 아니 동 맑은 색이었는데 동태탕인가? 저는 먹어요. 자갈치 아니었어. 흠, 아니 복질이 아니야. 제치거 아니야. 맑은 국 있잖아. 부산님 거기도 엄청 유명하던데 막 호점이 여러 개던데 그 와, 나 기억 안 나.
누구랑 갔는데?
리나랑 갔는데 대구탕 대구탕인가?
아,
대구탕 유명한 데 있죠? 대구탕. 대구탕 같아. 대구지리탕? 대구지리. 아 모르겠다. 대구탕. 아 <laughs> 저희도 이제 가야죠.
아 이제 우리도 우리 우리도 가야 돼 이제.
네, 저희도 갈게요, 다이님. 네, 빠이빠이.
기와집 대구탕인가? 대구탕. 대구탕. 해운대에 있어요. 맞아. 해운대 가까운 데 있어. 대구탕. 아니, 경미김님이 아시는 것 같은데? 기와집은 또 뭐야?
그래, 나중에 한번 더 가보자.
그러자.
어.
알겠어. 이제 뭐 피자 먹을게.
아, 이재모 피자가 진짜 얼마나 맛있길래. 일단은 이제 어 십 분 됐으니까 이제 좀 마무리 해볼게요. 마무리하고 우리 내일 또 수다를 한번 또 떨어봅시다. 음. 달맞이 대구탕.
달맞이 대구탕 맞는 것 같아.
음.
맞네. 맞아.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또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또 재밌게 좀 이야기해 봅시다. 음.
빠이빠이.
부사님 가야 돼 이제. 나 가야 돼.
내일 모두 봬요. 빠이빠이.
가야 돼 가야 돼. 바이바이. 내일 봅시다.